지혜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장자의 철학인 삶을 더 깊이 생각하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변화와 수용을 통해 더 나은 생을 슬기롭게 살아가는 내용이오니 끝까지 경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군자의 사귐은 맑기가 물과 같고 소인의 사귐은 달기가 단술과 같으며 군자는 맑음으로써 친하고 소인은 단술로서 끊어질 것이다. 신발이 잘 맞으면 발을 잊고 허리띠가 잘 맞으면 배를 잊으며 마음이 올바르면 시비를 잊을 것이다. 천하가 하나의 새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참새들도 도망갈 곳이 없으며 마음을 넓게 가지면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의 품 안에 있을 것이다. 꿈을 꾸는 나비와 같이 행복하게 살아간다면 나비인지 나라인지 구분할 필요가 없다. 삶의 진정한 의미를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벗어나 찾을 때 발견할 수 있을 것이며 어떤 것도 눈앞에 두고서만 보면 그 가치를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니라. 태양과 달은 그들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따르지만 인간은 자신의 본성을 잃어버린다. 자연의 원리와 자신의 본성을 잃어버리면 평온과 조화를 찾기 어려울 것이며 모든 것은 변하고 변화는 모든 것의 본질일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큰 곤경은 자아실현이 아니라 자아부정이다. 자아부정은 존재의 가치를 무시하고 자신을 낮게 평가하는 것이며 어떤 일을 하든 그 일에 전념하라. 그렇게 하면 그 일이 작아 보일 것이다. 열매를 맺으려면 뿌려야 하고 물을 주려면 우물을 파야 한다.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준비와 노력이 필수적이며 모든 사물은 자연스러운 과정을 따르며 강요하거나 힘으로 조종할 수 없느니라. 어떤 것도 눈앞에 두고서만 보면 그 가치를 이해할 수 없다. 깊이 있는 관찰과 생각이 필요하고 일상적인 경험을 깊이 생각하고 탐구함으로써 보다 깊은 지혜와 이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니라. 자신을 알아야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 자신을 알고 이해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감정과 행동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될 것이며 더 나은 대화와 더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니라. 어떤 일을 하든 그 일에 전념하라. 그렇게 하면 그 일이 작아 보일 것이다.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일에 완전히 몰두해야 할 것이고 전체적인 효과는 그렇게 하면 그 일이 크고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것이며 마음의 무게나 부담을 줄여주는 원리를 나타내느니라. 비록 나의 몸은 죽어도 나의 정신은 영원히 살아남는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정신이 영원히 존속한다고 믿었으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더 큰 영적 자유와 희망을 찾아야 할 것이니라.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풍요로워지고 마음이 불안한 사람은 빈곤해진다. 마음의 안정과 편안함이 외부적인 부와 풍요로움을 창출할 것이며 마음의 평화와 만족을 찾는 것이 정실하며 이를 통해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니라. 봄 바람이 부는 언덕 위에 나비 하나가 나태하게 날아가고 있다. 그림자는 흔들리며 나비와 춤을 추고 시간은 무한히 흘러가는데 나비는 여전히 아름다운 순간을 느끼며 춤을 추고 있으며 그리고 그 춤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한 행복을 만들어낼 것이다. 달빛이 아래 흐르는 시내의 물결처럼 세상의 흐름에 맡겨 풍요롭게 피어나느니 어둠이 밝음을 만들고 조용함이 소리를 이끌어내듯 우리의 내면에서도 조화와 평화가 탄생할 것이다. 일몰이 그림자를 길게 던지듯 우리의 삶은 그림자처럼 길게 늘어지며 하지만 그림자는 언제나 일몰 다음에 새로운 아침을 예고할 것이다. 한 잎의 나무 잎이 바람에 흔들리듯 우리의 삶도 변화에 휘말리고 그런 변화가 우리를 더 아름답게 만들 것이다. 새벽의 고요한 순간 나무는 천천히 그림자를 뻗치며 일어나는데 우리의 마음 역시 새로운 시작을 환영하며 천천히 깨어나며 떠오르는 해의 빛으로 모든 어둠이 물러가듯 우리의 내면에도 희망의 빛이 떠오를 것이다. 꽃들은 봄바람과 춤을 추며 삶도 변화와 함께 무한한 아름다움을 피우고 꽃 한 송이의 향기가 우리의 마음을 감싸며 그 순간은 시간을 멈추게 할 것이다. 강물은 끝없이 흐르지만 그 흐름은 우리의 마음을 진정한 자유로움으로 이끌고 삶도 흐름에 맡겨 자유롭게 향해 간다면 끝없이 풍요로운 여정을 즐길 것이다. 별들은 밤하늘에 빛나듯 꿈은 내내 우리를 이끄는 빛이며 어둠이 내려오더라도 별들은 언제나 우리를 안내하고 우리의 마음은 빛의 향기로 가득할 것이다. 달빛이 강물 위로 흘러 나무들은 푸르른 그림자를 드리우며 우리의 마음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고 이 밤은 우주와 하나가 되어 느끼는 순수한 순간일 것이다. 햇살이 숲을 비추듯 지혜는 우리의 내면을 밝히고 내면의 햇빛을 따라가며 삶을 탐험하면 모든 것은 더 밝고 아름다워질 것이다. 꽃잎이 부드럽게 땅에 떨어지듯 행복은 간단한 순간에 숨어 있고 마음을 열고 자연과 어우러질 때 간단한 순간이 영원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며 노래를 부르듯 자유의 날개를 펴고 하늘과 어우러지면 자유로움을 노래하며 살 것이다. 여름 밤의 별들은 우리의 마음을 수놓는 고요한 노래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내면에서도 고요함의 노래가 흐르게 될 것이다. 겨울의 눈송이가 하늘에서 내려올 때 우리의 마음도 평화와 고요함으로 가득 찰 것이며 이런 순간에는 시간이 멈추고 자연과 하나가 될 것이다. 봄의 꽃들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듯 우리의 삶도 언제나 새로운 기회로 가득할 것이며 꽃들처럼 우리도 피어나며 삶의 아름다움을 나눌 수 있을 것이다. 형제는 수족과 같고 부부는 의복과 같으며 의복이 떨어졌을 때에는 새 것으로 교체할 수 있지만 수족이 잘리면 교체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돈에 집착하는 자는 비난을 받게 되어 있고 권력에 집착하는 자는 자신을 해치게 되어 있으며 안락한 생활에 익숙해져 있는 자는 고생을 하게 될 것이다. 나에게 좋게 대하는 자에게는 나 역시 착하게 대하여야 할 것이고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자에게도 나 또한 착하게 대할 것이며 내가 이미 악하게 대함이 없으면 남도 나에게 악함이 없을 것이다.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재주 없이 하늘에 오르려는 것과 같고 배워서 멀리 알면 좋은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는 것과 같으며 높은 산에 올라 사방 바다를 바라보는 것과 같을 것이다. 범인은 이익을 중히 여기고 청렴한 선비는 명예를 중히 여기며 현인은 의지를 숭상하고 성인은 정신을 귀중히 여길 것이다. 너무 똑똑히 보는 것은 눈에 위험이 있고 너무 날카롭게 듣는 것은 귀에 위험이 있으며 너무 크게 신경 쓰는 것은 심장에 위험이 있을 것이다. 남의 비위를 맞추려고 말하는 것을 아첨이라 하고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빼낼 가능성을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좋은 말은 듣기 싫고 나쁜 말은 듣기 좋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풀과 나무들은 무리를 이루어 자라날 것이고 새와 짐승은 서로 떼를 지어 살아갈 것이며 세상 만물은 자기 무리를 따르기 때문일 것이다.
용기 있는 뛰어난 자는 혼란한 시기에 진가가 드러나고 초야에 묻힌 학자는 청렴한 명성을 바라며 인의를 숭상하는 사람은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다. 무릇 올바른 길로 다가오는 자와는 벗하고 잘못된 길로 다가오는 자는 피하도록 하라. 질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고 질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묻지 말 것이며 다투려고 하는 자와는 더불어 논쟁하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